안녕하세요. 모델 황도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새 푹 빠진 스타의 메이크업을 따라해보려고 해요. 주인공은 바로 언니들의 슬램덩크에서 꽃미모를 뽐내고 있는 배우 민효린. 최근에 우연히 민효린의 OOTD 메이크업을 보게 됐는데 두 메이크업 다 가을에 하기 완전 딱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민효린의 데이 앤 나이트 메이크업 따라잡기에 도전해볼게요. 아침이나 낮에는 아무래도 과한 메이크업보다는 청초하면서도 적당히 혈색 있는 메이크업이 예뻐 보이잖아요. 이 메이크업은 촉촉한 피부에 rose 컬러로 눈가에 음영을 더하고 벽돌색으로 입술과 볼에 포인트를 줘서 가을철 daily 메이크업으로 하기 좋은 것 같아요. 먼저 젤 제형의 보습크림을 발라 촉촉하고 매끈한 피부 바탕을 만들어요. 그 다음 피부에 은은한 광채와 볼륨을 더하는 쿠션 팩트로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요. 쿠션을 전체적으로 얇게 두드려 바른 다음 다양한 각도에서 얼굴에 빛을 비춰보며 광대나 이마같이 빛이 닿는 부위에는 쿠션을 여러 번 덧발라줘요. 눈썹은 brow 파우더를 이용해 자연스럽게 연출해요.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을 정돈한 다음 옅은 갈색 brow 파우더로 눈썹의 빈 곳을 채워요. 브러쉬로 틈틈이 결을 정돈하면서 눈썹을 그리면 보다 자연스러운 눈썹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먼저 또렷한 눈매를 위해 liquid liner로 점막을 가볍게 채워요. 눈꼬리는 길게 빼지 않는 게 좋아요. 그 다음 rose brown 계열의 아이 팔레트로 눈가에 음영을 더해요. 발레리나 rose 컬러를 브러쉬로 눈두덩에 넓게 펴바른 뒤 눈 아래도 펴발라요. 그 다음 dry rose와 autumn rose 컬러를 섞어서 쌍꺼풀 라인에 덧발라 음영을 더해요. 눈 밑에 바를 때는 면봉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눈 위와 마찬가지로 면봉에 dry rose와 autumn rose 컬러를 골고루 묻힌 다음 눈 아래에 라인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얇게 발라요. 뷰러로 속눈썹 뿌리를 가볍게 컬링한 뒤 풍성한 볼륨이 연출되는 마스카라를 두 번, 세 번 가볍게 바르는 것도 중요해요. 이제 벨벳처럼 보드랍게 마무리되는 MLBB 컬러 lip lacquer로 볼과 입술에 혈색을 더해볼게요. 면봉으로 쿠션을 손등에 조금 덜어낸 다음 lip lacquer를 손등에 덜고 두 제형을 섞어요. 그 다음 웃을 때 튀어나오는 광대 바깥쪽에 lip lacquer를 얇게 발라 우아한 혈색을 더해요. 마지막으로 lip lacquer를 입술 전체에 한번 얇게 바른 다음 입술 중앙에 덧바르면 자연스럽고 세련된 민효린표 day 메이크업 완성!
이제 버건디 컬러로 입술에 포인트를 준 고혹적인 나이트 메이크업 차례예요. 눈가와 입술 모두 화려하게 연출할 때는 피부는 잡티 없이 깔끔하게 연출하는 게 정답! 먼저 피부 요철을 메우고 톤을 보정하는 프라이머를 손등에 덜어 T존과 양볼, 턱에 얇게 발라요. 그 다음 마이크로 입자가 피부에 촘촘하게 스며들어 온종일 깔끔한 베이스가 유지되는 파운데이션을 브러쉬로 이마와 T존, 턱에 얇게 펴발라요. 양볼에도 소량씩 펴바른 다음 커버가 필요한 부위에는 퍼프로 두드려 덧발라요. 입술을 강조하는 메이크업을 할 때는 눈썹은 깔끔하고 또렷하게 연출하는 게 좋아요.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결을 정돈한 다음 연 갈색 브로우 파우더로 눈썹 앞머리를 채우고 짙은 갈색과 연한 갈색 브로우 파우더를 손등에 섞은 뒤 눈썹 끝부분을 채워요. 눈썹을 다 채운 뒤엔 투명한 베이스 마스카라로 눈썹 결을 정돈해요. 이번에는 베이지 브라운 계열의 팔레트를 활용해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을 연출해볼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리퀴드 라이너로 점막을 가볍게 채운 다음 선 베이지와 bombshell 베이지 컬러를 섞어 눈두덩이에 넓게 펴발라요. 그 다음 짙은 갈색의 위스키 베이지 컬러를 쌍꺼풀 라인과 눈 밑에 덧발라 음영을 더하고 메피스토 베이지 컬러를 눈 앞머리와 눈꼬리 삼각존에 덧발라 길고 시원해 보이는 눈매를 만들어요. 스모키 메이크업을 연출할 때는 속눈썹에도 힘을 좀 주는 게 좋아요. 뷰러로 속눈썹을 세심하게 컬링한 다음 속눈썹을 부드럽게 가꾸는 베이스 마스카라를 아래 속눈썹부터 위 속눈썹까지 골고루 발라요. 그 다음 아래 속눈썹에서 위 속눈썹 차례로 2단계 top coat 마스카라를 여러 번 덧발라 풍성하고 아찔한 속눈썹을 연출해요. 이제 대망의 버건디 립스틱을 바를 차례예요. 레드 컬러 립스틱을 꽉 채워 바를 때는 립 라인을 또렷하게 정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럴 땐 면봉을 사용하면 편해요. 먼저 파운데이션으로 입가 잡티를 정돈한 다음 면봉에 보송하게 마무리되면서도 입술을 촉촉하게 감싸는 립스틱을 묻혀 립 라인에 발라요. 입술 안쪽의 빈 부분은 평소 립스틱을 바르듯 채우면 돼요. 짠! 두 번째 고혹적인 민효린표 나이트 메이크업도 완성됐어요. 청초하면서도 고혹적인 민효린의 데이 앤 나이트 메이크업. 가을과 연말 시즌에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겠죠?